안녕하세요. 투달 시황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종목의 달인 종달새 김다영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시장입니다. 오늘도 저 종목의 달인이 동시호가 때 좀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또 수익을 바로 얻을 수 있는 종목들 콕콕 집어서 세 종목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방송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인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입소문 많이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종목 보기 전에 이슈와 시장 키워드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상황은 좀 꽁꽁 얼어붙은 상황인데요. 외국인이 십이 거래일 연속 순매도 행진을 보이면서 투심도 얼어붙은 상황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또 엠에스시아이 이엠 지수 재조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계심이 더욱더 짙어질 전망인데요. 시장에 관해서는 조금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요 키워드는 어떤 건지 좀 하나씩 살펴볼까요? 오늘의 주요 키워드 보시죠. 네, 자, 보시죠. 가운데 보시면 센트럴모텍이 먼저 눈에 띕니다. 자, 외국인이, 자, 이 센트럴모텍은요, 자동차 부품 제조 업체인데요. 이번 주에 코스피의 상장을 앞두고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덕산 테코피아가 좀 눈에 띄는데요. 자, 공모가가 확정되면서 금주의 청약 준비가 마무리되는 모습, 그래서 관심 키워드에 올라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요, 아시아제지, 그 다음에 아세아제지랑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도 함께 키워드에 올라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시장 상황에서 투심이 꽁꽁 얼어붙은 시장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종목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지 많은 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들은 시장이 약세인 만큼 이 종목에 주목하라 신규 상장주 종목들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첫 번째 종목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티움바이오입니다. 자, 이십이일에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티움바이오는요, 설립 이 년 만에 기술 수출에 대한 성과를 내면서 이탈리아 국내 어, 제약사 기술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저 티움바이오는 희귀 질환을 전문으로 좀 그 약을 신약을 개발하는 곳으로 알려졌는데요. 티움바이오의 공모가는 만 이천 원으로 형성이 되었고요. 주가를 보시면요, 흐름 보실까요? 네, 상승 마감으로 전일장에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종목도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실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씨에스베어링입니다. 자, 녹색 성장을 위한 기술과 산업을 도모하고 있는 기업인 씨에스베어링은 풍력 발전 사업을 주된 기술로 하고 있고요. 이십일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자, 공모가는 보시면 팔천사백 원에 형성을 되어 있고요. 자, 주가를 한번 보실까요? 네, 상장하고 이틀 동안 주가 흐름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주는 만큼 오늘 흐름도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요. 바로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입니다. 자, 무려 십이 년 만에 증권사 상장이라서 정말 시장에서 기대가 높았는데요. 자, 십일월 이십일에 코스닥에 상장을 했고요. 공모가는 만 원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주가 차트 보시면요. 당일에는 다소 흐름이 부진했지만 그 뒤에 연이틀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사람을 우선으로 또 좋은 기업을 만들자는 취지에 맞게 또 시장에서도 많은 투자자들에게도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코리아에셋투자증권입니다. 오늘 흐름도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봤는데요. 시장에 대한 특별한 모멘텀이 없을 때는 새로운 종목들을 발굴해서 성장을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주 제가 말한 종목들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종목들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주가 벌써 십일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정말 시간 너무 빠르죠? 자, 곧 다가올 연말을 위해서 조금만 더 힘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병도 극복하면서 저희는 내일 아침에 더 상쾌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까지 그러면 저 기다려 주실 거죠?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